자, 여러분들 오늘도 스펙업을 좀 할 거고요. 또 뭐가 잘못된 것 같다. 왜 떨어졌냐 뭐가? 자, 충전을 갖다 해볼까잉? 오늘은 조금만 할까? 조금만 여러분들 조금만. 오늘 여러분들 한 200만원 돈만 할까? 좀 작게? 아니 어제 여러분들 30만 했잖아. 어제 30만이었으니까 오늘은 강약 조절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뭐 어떻게 막 때려 박냐. 족밥이냐 임마. 어? 무기 외형은 지금 일단 필요한 만큼 맞춰놔가지고 패키지로만 좀 하면 될 것 같고, 돈 좀 남으면 쓸데없이 그냥 뽑기 하지 말고 그냥 저 남겨놨다가 좀 필경관이나 채우지 뭐. 아니 이게 필경관이라든가 이런 걸 다 채운 사람들이 진짜 정 할 게 없을 때 뽑기를 하는 거잖아, 맞지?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뭐 할 게 많잖아. 지금 수두로 빽빽 하잖아. 그러면은 이걸 먼저 하는 게 이득이다 이거야. 게다가 여러분들 생각을 해봐. 나는 지금 미아제의 창고까지 채워놨지. 아니 1tier 전설 무기 외형 뽑아놨겠다. 영웅 20개 채워놨겠다. 뭐가 문제야? 가볼까? 일단 여러분들 이거 아 진짜 개고민되는 게 나는 지금도 아 근데 값이 너무 많이 떨어졌다 이거. 이거는 안 되겠다. 12,000원 사야 되겠다 이거. 이건 컬렉션 너무 많이 써갖고 사야 되겠어. 광해 1,000억 개 구강 싸게 올린 비다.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올려놨다는 얘기 아니야? 야 이거 올라가면 얘기해줘. 그러면은 올라가면 얘기해줘. 얼마에 올렸어? 형이 바로 살게. 아 그래도 방송하면 이게 좋아. 올라갔어? 아 아스타라. 아이 씨발 13,900에 올리는 게 뭐냐 이거. 아 난 또 12,000 뭐 이렇게 올려주는 줄 알았네. 아 근데 시청자니까 사준다 형이. 어? 나는 또 만 뭐 이렇게 올려주는 줄 존나 깔끔하게 올려주는 줄 알았네. 어? 싸게 올렸다길래 기분 나쁘다 갑자기. 아 족같다. 14,000원 살란다 형이. 아 존나 괘씸해서 안 되겠다 이거. 아 열린다 열려. 너 형 약 올렸지? 형도 너 약 올려야 되겠다. 미안해 형, 나 구독자 알았어. <laughs> 알았어, 사줄게 사줄게. 자 여러분들 이거 컬렉션 때 깔끔하게 하나 해주고. 됐어. 야 근데 이거 여러분들 치명 2에 모든 속성 저항 이거 맛이 없지 않아? 매물이 다 있어 있기는. 200, 존나 싼데 260? 이거 10개로 팔 띄우면 되는 건데? 아니야 2500까지는 사도 돼. 그래서 이것까지 해도 되고. 지금 여러분들 3999원이야 이게. 아 여러분들 이거 하나 정도는 퍼포먼스로 나가지? 뭔 말인지 알지? 퍼포먼스. 아 방송한 양반이 같다. 이런 거 하나 정도는 또 깔끔하게 좀 스토리성이 있게 가져가야 될 거 아니야. 어? 우리가 또 스토리가 있고. 어? 야 봤잖아. 아이 봤잖아. 됐어. 그렇지. 치명 2에다가 30 올라갔고.
웅이님 별풍선.
근데 여러분들 슬슬 컬렉션이 끝나갑니다.
이거 5만에 하면은 괜찮은데? 인정 여러분들? PVP 받는 피해 감소 2.4에도 회피 2. 이거 5만이면은 0탭이라서 아 기다릴까? 아니야 2.7에 팔아라. 2.7 팔아라. 내가 괜히 너무 싸게 달라고 하는 것 같다. 야 극남아, 이걸 사면 형이 형한테 3천을 빼준다고? 맞아? 맞아? 야 극남이 뭐 줘야 되나 그러면은? 자 딱 말할게. 항해의 중갑 신발 3001. 하는 게 이 새끼 7만 트럭인데 어떻게 99만 3천이야 태쿠나? 아니 형님, 저는 완성이 되는 것만 삽니다 형님. <laughs> 아니 자 시청자분들 빨리 얘기해봐. 내가 살만한 것들이 있다. 8강 9강 바로 얘기해봐. 검색해볼라니까. 어? 자 여러분들 당근마켓이라니까 빨리빨리 물건 올려. 올리고 얘기해 나한테. 450. 명중이의 공격력 1 맛있긴 하다 이거. 태쿤이 형 뭔가 엉성한데 투력은 잘 올라가는 것 같아. 아니 원래 그 여러분들 엉성한 척 하는 거예요. 존나 빠꼼인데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아니 지금 MMORPG를 갖다 몇 개를 하고 있는데 그런 소리를 하십니까? 예? 아 열린다 이거 질른다. 여러분들이 너무 나를 무시하는 것 같아. 어우씨. 아! 200만의 전설 외형 4개 5개 안 나와. 절대 안 나와. 그렇지! 그렇지! 이러면은 맨징이지 여러분들. 그냥 만다이아에 뛰어버리잖아 형들. 어? 아니 물고기는 뭘 족발랐다고 물고기야 임마. 어? 6짜리 반지 그냥 끝나는 거지. 야 악질아, 이건 할만할 것 같다. 이거 하나 비는 거라. 두 개를 일단 축으로 띄우고 어쨌든 간에 띄우긴 띄워야 되는 거니까 형들, 그지? 어? 아씨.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받는 모든 피해 감소율. 야 이제는 여러분들 컬렉션이 하나하나 할 때마다 기분이 좋아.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아. 진짜 하루에 진짜 많이 해봐야 3개 4개. 그렇다고 막 몇만짜리 그냥 사다 박을 순 없으니까. 어? 기다려. 좆된 거 같은데? 내 갑자기 내 인생에 루즈해질라 그러는데 이거? 어?
오! 그렇지! 영화지! 야, 이거지 여러분들. 구강 뭐 어렵습니까? 예? 아니 뭐 게임이 그냥 갖다 존나 누르면 뜨는 거고 그냥 쉬운 거지 뭘 갖다 매 그래픽 쪼가리 절고 앉아있어. 2,700원? 살게 내가 그냥. 어? 아 귀여워요 귀여워. 야 공격력 2에다가 받는 모피감 1%인데 무조건 사야지. 이건 너무 맛있잖아 이건. 좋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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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요. 눌러주세요. 아! 하! 아! 나이스! 나이스! 야, 누가 강화 어렵다 그랬어? 어? 아, 나는 강화 세상에서 제일 쉽다니까? 딱 말하잖아, 내가. 그냥. 어? 쉬워. 짜세 나오잖아. 고. <laughs> 공격력 2에 스킬 피해율 2.4. 야, 오늘도 많이 채웠다, 형들. 한 10개 이상 채운 것 같은데? 오, 야, 투력 많이 올랐어. 192부터, 야, 거의 500 올랐다. 야, 악질아 500이면 존나 많이 올랐는데? 오, 야, 16만 다이아로 500 올렸으면 진짜 많이 올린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하루에 모든 걸 보여주면 안 되니까 내일 또 보여줄게. 내일 또 스펙업하러 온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즐겨찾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도 스펙업 도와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How deep is your love? Open up my eyes and tell me who I am.